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공략해드릴 거는 바로 히어로시즈. 오늘 알려드릴 건 뭐냐면 유물, 우리 초보자분들이 어, 유물 모으시기 힘드시죠? 저도 지금도 초보지만 유물 모으는 게 너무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유물을 빨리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지금 방금 죽어가지고 유물이 <laughs> 초기화됐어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노가다를 할 거예요. 아, 디엘씨는 구매하셔야 됩니다. 디엘씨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할 수가 없어요. 그 맵을 들어갈 거기 때문에. 일단 주의하실 점은 난이도를 헬은 안됩니다. 던전을 들어갈 거라서 헬은 안되고 노멀이나 nightmare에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nightmare에서 진행할 거예요. Waypoint 열고 여기 사상의 지평선 여기로 이동해줍니다. 딱 여기 오면은 이제 던전을 찾아줘야 돼요. 던전 어디 있니? 아, 찾았습니다. 던전 여기 Distorted Horizon이라고 적혀있죠. 여기 입장해줍니다. 딱 여기 들어오면은 아주 클럽 같은 곳이 나오죠. 여기서 왼쪽으로 아래로 내려온 다음에 왼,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면 딱 여기 유물 두 개가 있어요. 여기 두 개. 재밌는 유물이 나왔네. 이거 먹으면 열쇠 구십구 개 됩니다. 유물 칸은 안 들어가고요. 자, 그리고 이 유물이 왔을 때 이렇게 옵션이 안 붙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. 옵션이 안 보이, 안 보이는 것들. 이렇게 옵션 안 보이는 것들은 히어로시즈 이 나무 위키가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정확한 자료는 아닌데 전 시즌에 작성된 거라서 없는 것도 있고 수정된 것도 있다고 해요. 그런데 여기 웬만한 유물들 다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방금 나온 거 뭐예요? 이거 아빠의 열쇠고리 가려져가지고 잘 안 보이면은 멀리서 Alt 누르면 보입니다. 검색해봅니다. 아빠 나오죠? 아빠의 열쇠고리. 습득 시 무작위 개수의 열쇠를 얻는다. 한번 먹어볼까요? 오, 막 키, 키, 키 뭐 이렇게 얻었죠? 유물이 안 들어오는 거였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유물 노가다 해주면 돼요. 여기서 끄지 마요. 아직 안 꺼도 됩니다. 이제 다음 맵으로 이제 이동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다음 맵으로 이동을 하면 이쪽에서 여기 발판이 없으니까 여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떨어지면 죽습니다. 자, 여기 위쪽에 일단 몹을 좀 정리를 할게요. 안 보이기 때문에. 왜 이렇게 안 죽냐? 자, 여기도 지금 유물 한 개 있죠. 여기 발판 잘 보고 뛰어야 되거든요. 요거 저는 안 먹겠습니다. 자, 여기 한 개 있고 여기 밑에 오른쪽에 또 여기 와보시면, 자, 몹 정리할게요. 자, 이거 몹에 막혀가지고 점프했다가 되돌아올 때 떨어져 죽는 경우도 있으니까 몹 다 잡아주세요. 많이 약하신 분들은 노멀에서 진행하시는 게 좋겠죠. 자, 그럼 여기 오른쪽에도 있거든요. 여기 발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끝에 최대한 붙어가지고 점프하시면 넘어갑니다. 이렇게 더하기 이 모든 스킬. 어, 이거 좋네요. 성배 이거, 이거 먹겠습니다. 저 이거. 그 다음에 돌아올 때도 똑같이 그냥 그 자리에서 점프해서 돌아오면 올 수 있겠죠. 자, 끝이 아닙니다. 여기서 또 한 바퀴 돌아요. 반대편 보이시죠? 저쪽에. 자, 이거 다 죽여. 일단 죽여. 자, 이쪽에 보면은 또 여기 유물이 있죠. 자, 여기 이쪽 자세히 보시면 요쪽 칸 있거든요. 요쪽 칸 첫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 칸, 두 번째 칸에 딱 붙어가지고 점프하시면 올 수 있습니다.
자, 여기까지. 이렇게 하면 벌써 유물 몇 개 얻었죠? 순식간에 다섯 개. 엄청 빠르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이에스씨 눌러서 투표 재설정 딱 들어가면 맵 초기화 되죠? 여기서 이제 다시 똑같이 갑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설명 없이. 굉장히 빨라요. 얼마나 걸리는지 보세요. 아, 이게 나중에 슈퍼마리오 굴뚝같이 생긴 유물이 있는데 롤로 따지면 점멸 같은 거거든요. 근데 그거 있으면 더 빨리 찾을 수 있겠죠. 자, 여기 던전 찾았습니다. 여기. 자, 입장. 자, 들어와서 아까, 아까 알려준 대로 들어오면 두 개 있죠. 저는 이거 두 개 안 먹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맵 들어와서 이 맨, 맨 위에 붙어가지고 여기 한 칸 점프, 그 다음에 여기 한 번 더 점프, 일로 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. 다시 안전하게 위에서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 오른쪽, 이번에 오른쪽 몹들 다 잡아주시고 몹에 낑겨서 죽을 수도 있어요. 저 아까 한번 죽었어요. 몹 때문에 못 넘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기 여기도 이게 벽에 유물 있는 곳에 딱 그 라인 딱 붙어가지고 점프. 그럼 최대 점프하면 붙을 수 있어요. 이것도 안 먹겠습니다. 지저분한 거 싫어가지고. 자, 이거 패스하고. 자, 이번엔 왼쪽 뚫어 뚫어. 자, 여기는 여기 뭐야, 사탄이 떴는데? 근데 나이트메어에서 뜨는 사탄은 렙제가 낮은 사탄일 거예요. 오십 대 사탄 떴네요. 이게 제 이동 속도가 빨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유물 라인에 딱 붙어가지고 최대 점프하면은 넘어집니다. 액티브 유물은 계속 바꿀 수 있거든요. 심심하니까 먹겠습니다. Oh yes. 자, 이런 식으로 노가다를 계속 해주면 됩니다. 지금 좀 어떻게 하죠? 투표 재설정. 자, 그리고 유물을 또 살 수도 있습니다. 이 대장장이 이분한테 말 걸면 여기 조합 들어가시면 채굴 있죠. 채굴 들어가서 무작위 유물 제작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 구리 스물다섯 개를 가지고 하는 건데 바로 먹어지는 게 아니에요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녹슨 큐브 일 퍼센트짜리라서 저는 안 먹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이제 유물을 뽑을 수 있습니다. 정리된 유물 티어 리스트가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런 게 좀 없네요. 저는 못 찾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안 좋은 똥유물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잘 걸러가지고 잘 판단해서 어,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럼 계속 마저 유물 노가다를 시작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아까는 제가 유물이 없어가지고 설명을 못 드렸는데 하늘을 날 수 있는 유물을 먹게 되면 파밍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. 다음 맵 딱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이 발판을 안 밟아도 되니까 엄청나게 빨라졌죠. 몹 안 잡아도 돼 이제. 이렇게 발판 없으면 짠! 안 먹어. 그대로 날아갈 수 있죠. 이렇게 짠! 공속 삼 안 먹어. 여기 재, 재투표 합니다. 오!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계속 유물 노가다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자, 지금처럼 이렇게 던전이 안 뜨는 경우도 있어요. 던전이 <laughs> 아예 안 뜨면 또 리셋해야죠 뭐. 운입니다. 지형은 랜덤이기 때문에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는 파밍해야 돼요. 바빠서 이만.
자, 여러분들 한 십 분, 이십 분 놓은 거 빼면은 한 사십 분 정도 파밍을 한 결과입니다. 지금 원하는 유물이 결국 한 개가 안 나와서 일단 한 자리는 비워뒀어요, 제가. 근데 나머지는 대충 맞췄거든요. 근데 이런 거 이 퍼센트는 솔직히 높은 수치는 아니에요. 근데 다 먹었습니다. 일단 저는 다 먹었고, 어, 이 마리오의 배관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죠. 점멸처럼 이렇게 이동하는 거, 이거랑 이걸 먹었더니 날 수 있게 돼가지고 금방금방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운이 좋으시면 날아다니는 거 먼저 먹으면 빨리빨리 파밍을 진행할 수가 있다. 스펙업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되거든요. 요게 다 퍼센트라서 꽤 많이 올라가요. 후반에 갈수록 점점 더 유물의 차이가 커지거든요. 그래서, 어, 유물 노가다 이렇게 유물 파밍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유물만 잘 먹어도 진짜 세지거든요, 캐릭터가. 그래서 초보분들은 특히나 몹들이 너무 세가지고 내가 허덕이고 있다 이러신 분들은 유물을 좀 많이 먹어서 스펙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안녕.